안녕하십니까. 누리PD입니다. 자, 점입가경입니다. 그야말로 이제 끝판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끝판이라고 하는 게 뭐겠습니까? 가부, 결판이 난다는 거죠. 특히나 이제 이 부정선거 이슈, 이게 이제 대통령의 계엄 선포로 인해서 완전히 이제 가시화됐고요. 수면 위로 올라온 거죠. 음모설에서 드디어 수면 위를 지금 올라왔습니다. 탈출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아직도 이제 이 부정선거를 음모설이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죠, 일부에서는. 그러나 그게 점차 힘을 잃고 있습니다. 드디어 이제 물증까지 터졌는데요. 지금까지 누가 무엇을 어떻게 왜 뭐 여러 가지 육하 원칙에 의해서 보면요, 아직도 이제 밝혀야 될 게 없잖아요. 있죠. 누가 그것을 했느냐 특정하기가 어려웠고, 그 물증이 이제 정확하게 범죄 사실로 연계될 수 있는 그것을 육하 원칙이라든가 다른 어떤 범죄 조건에 딱 맞는 그런 걸 찾기가 사실 쉽지는 않았죠. 이 이제 개론적으로, 추론적으로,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논리적으로 보면 이거는 완벽한데, 그것을 이제 입증하는 과정에서 국가기관이 개입되지 않고서는 그것을 이제 이렇게 이슈화하는 데 있어서 상당한 어려움이 있었던 것은 사실이죠. 자, 그런데 드디어 이제 물증까지 터지는 것 같습니다. 자, 조기 대선 운운하는 자가 부정선거 범인이다. 자, 이것도 당연히 맞는 이야기고요. 조기 대선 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은 대통령 직무 복귀하고 판을 갈아엎고 이제 조기 총선을 해야 되겠죠. 조기 총선. 자, 조기 총선을 하기 위한 조건 중에 가장 지금 중요한 게 이제 부정선거 이슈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그동안 꿈쩍도 않던 2030들이 이 부정선거 때문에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인터넷 커뮤니티 한번 가보십시오. 2030들이 이제 이렇게 찾아다니는 커뮤니티가 수천 개가 될 텐데, 거기서 전부 이 부정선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정치하고 관련 없는 그 커뮤니티에서도 부정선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야말로 대폭발을 지금 일으키고 있습니다. 2030 부정선거에 각성되어 거리에 섰다. 거리에 나오는 이유 딴 거 없습니다. 부정선거 때문이에요, 전부. 자, 콩고 투표용지 대한민국에서 인쇄했다. 충격. 자, 이런 뉴스까지 터졌죠. 이거는 물증이 되겠죠, 이제. 참고로요, 2030들이 이제 거리에 나오는 이유 혹은 대통령을 지지하는 이유, 탄핵 기각을 외치는 이유 중에는 부정선거가 일단 크고, 그 다음에는요, 이게 돌아가는 판이 어떻게 중국 냄새가 너무 난다는 거죠. 중국 냄새. 친중 세력들, 종중 세력들이 진짜로 이것들이 이제 우리 사회에서 그 정치를 드러내고 있다라는 걸 이제 그걸 이제 어느 정도 인식했고요. 그래서 2030들은 요즘 화교 이야기도 많이 합니다. 화교. 중국 화교들이 배후에 있다. 뭐 단순히 중국 그 자체도 이제 문제지만 화교들이 큰 문제다라는 이슈를 꾸준하게 제기하고 있더라고요. 거기다가 지금 이런 식으로 가면 나라가 공산당이 주도하는 그런 나라가 될 수도 있다. 빨갱이들이 설치는 나라가 된다. 이런 걸 극도로 싫어합니다. 2030들은. 남자들은 당연하고 여자들까지도 이런 건 싫어해요. 그래서 그들이 이제 드디어 부정선거에 의해 가지고 촉발이 되면서 대폭발을 일으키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자, 콩고 투표용지 대한민국에서 인쇄했다. 이 콩고 여기가 수년 전에 이게 이제 부정선거 때문에 난리가 났던 곳이거든요. 자, 이런 것들까지도 지금 파이낸스 투데이라고 아시죠? 애국 우파 자유 보수 성향의 이제 언론사인데요. 이제 그렇게 오래된 역사는 아닙니다만 이 파이낸스 투데이가 지금 이것을 기사화했습니다. 현재 제가 볼 때는요, 우리나라 언론사 중에는 지금은 스카이데일리가 지금 단연 top scorer로 이제 보입니다만 그 이전에 이제 파이낸스 투데이가 있었고 더 거슬러 올라가게 되면 데일리안, 뉴데일리, 이제 그때부터 시작된 여러 가지 언론사들이 있는데요. 지금은 뭐 아시아 투데이, 파이낸스 투데이, 그리고 자유일보, 그 스카이데일리, 뭐 그리고 저 펜앤마이크, 뭐 등등 여러 가지 있습니다. 한 10개 정도의 이제 언론사들이 주로 이제 인터넷 언론으로 이제 나와 있습니다만, 저쪽에 저 스카이데일리 같은 경우는 종이 신문까지도 갖고 있죠. 자, 이런 신문들이 이제 더욱더, 이런 언론들이 더욱더 새 확장을 이루면서 대한민국이 정론지가 되는 그날 대한민국이 완전히 이제 정상화가 되겠죠. 자, 아무튼 이거 콩고 투표용지 대한민국에서 인쇄했다. 충격적이다. 자, 충격이죠, 당연히. 자, 파이낸스 투데이입니다. 콩고 투표용지 대한민국에서 인쇄했다. 충격. 우리나라와 해외 부정선거 연루 의혹이 드디어 도마 위에 올라왔다. 여기 파이낸스 투데이는요, 항상 이 기사 중에 부정선거도 별도로 하나의 항목을 갖고 있죠. 그래서 꾸준하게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이 추적을 해왔습니다. 여기 인세영 기자가요, 대표이기도 합니다. 대표. 스카이데일리 대표도 기자 역할을 이제 겸하잖아요. 여기도 이제 그런 식이죠. 자, 이런 뉴스입니다. 콩고 투표용지 대한민국 그 모 인쇄소에서 발견됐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그건데요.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 이게 이제 터졌다라는 겁니다. 콩고 투표용지가 왜 여기서 이제 나옵니까? 자, 저 오른쪽에도 이제 같은 이야기입니다. 성남시 중원구에 소재한 투표지 인쇄 공장에서 콩고 선거에 투표지가 불법으로 인쇄되고 있다. 그리고 오른쪽에 콩고 민주공화국 선관위 글자가 새겨진 투표용지 발급 기계이다. 국내사가 제작한 기계로 콩고에 수출된 바 있다. 최근 국내에서 아예 콩고의 투표용지를 찍어내는 충격적인 모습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저도 충격입니다. <laughs> 그야말로 기계에 적힌 내용을 보면요, CENI RDC입니다.
이게 이제 바로 약자인데요. 콩고 민주공화국 선거관리위원회 정도로 해석이 된다 그러네요. 자, 이런 것들이 여기 국내 성남시 중원구에 소재한 투표지 인쇄 공장에서 이게 발견이 됐다. 와, 정말 이런 게 우리 이제 주요한 언론사들은, 주요 메이저 언론사들은 왜 보도를 안 합니까? 이게 뉴스 가치가 없나요? 세상이 깜짝 놀랄 특종들 아닙니까 이게? 그런데 원래 언론사의 생리는 특종을 쫓아다니는데 왜 이런 특종은 외면합니까? 특히 부정선거 관련해서는. 이게 업무설입니까? 자, 알바 경험담까지 나왔습니다. 성남 투표용지 관련 알바, 이제 이런 게 나왔는데요. 성남에서 콩고 민주공화국 대선 투표용지 알바한 사람이다. 1월 1일 16일 급여 지급이라 해놓고 임금을 체불했다. 이것 때문에 이게 지금 들통이 난 거죠. 임금 체불 때문에. 성남에서 콩고 민주공화국 투표용지 인쇄 알바 경험담 증언, 임금 체불하면서 이게 이제 알려졌다라는 거죠. 저 거기 10월 달에 2주 단기로 근무했었는데 그땐 이길 직업으로 다음 날마다 잘 줬거든요. 근데 지금은 임금 체불합니까? 와우. 그러니까 옛날부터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거죠. 여기 댓글에 달려 있잖아요. 2023년 11월 17일. 이게 벌써 나온 지가 꽤 됐죠. 근데 이 이야기를 아는 사람들도 꽤 있습니다. 부정선거를 꾸준하게 추적해왔던 분들은 이 내용을 어느 정도 알고 있었죠, 전부. 자, 그 혹시 이사란 사람은 성남에 직접 인원 관리하러 출근하는 아웃소싱 말하는 건가요? 그 인원 체크하러 직접 나오는 소장은 그냥 직원이었나? 뭐 이들이 벌써 여기 댓글 달면서 이 사실을 증언해주고 있는 것이죠. 증언해주고 있다. 거기서 비밀 작업을 했다. 거기서 임금을 그때는 잘 받았는데 어느 순간 이게 이제 체불이 되면서 이게 세상에 드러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런 내용입니다. 2018년 콩고 민주공화국 사람들로 구성된 프리덤 파이터 대표단이 자국의 선거 전에 미리 경기도 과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김대년 중앙선관위 사무총장을 만나 이야기하고 있다. 이들은 콩고 민주공화국에 보급된 대한민국의 선거 장비가 부정선거에 사용될 것이라고 우려하고 있다. 결국 같은 해 콩고의 선거는 부정선거로 인한 유혈 사태로 얼룩졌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018년이면 꽤 오래전인데요. 자, 이런 것들이 우리 언론에는 나오긴 했어요. 아주 작은 뉴스로 나왔죠. 그냥 유심히 살펴보지 않으면 눈에 띄지 않는 정도로 아주 작게 해놓고 그냥 지나가 버렸죠. 찾아보면 다 그 자료는 있더라고요. 자, 이게 뭡니까? SPC 삼립. 그건 바로 그 유명한 삼립 빵 박스입니다. 이게 우리나라 투개표 과정에서 나온 겁니다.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이유가 있는 게 말이죠. 그 문제의 그 인쇄소 가까이에 이 삼립빵 공장이 있다라고 합니다. 이 박스 공장이 있다라고 합니다. 삼립빵 박스 공장이 거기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이 박스를 이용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삼립빵 박스가 나온 이유가 그런 것이다라고 하는 거죠.
투표지 인쇄가 이루어진 D 업체 그리고 B 업체 두 개가 있는데요. 이 두 업체가 골판지 제조업체로 밝혀졌고요. 일각에서는 지난 2020년 선거 무효 소송 당시 증거물 보관을 위한 투표 용지 보관함 이동 중에 발각된 삼립빵 박스와 연관될 것 같다, 된 것 같다라고 지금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정규 투표지 보관함이 아닌 삼립빵 박스에 투표용지를 보관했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이거는 심각한 뭔가를 지금 암시하고 있습니다. 서울시 도봉을 선거구에 사전투표 용지가 빵을 보관하는 박스에 부실하게 보관되어 있던 것이 적발됐고요. 4.15 총선 사전투표 조작 의혹으로 전국 수십 개의 선거구에서 재개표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 서울에서 사전투표 용지가 삼립빵 박스에 담겨 보관되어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이야기들. 자, 여기 있습니다. 제보자는 해당 업체에서 일을 했다는 명백한 증거, 임금 체불로 인한 자료까지 지금 이렇게 공개되고 있습니다. 불법적으로 해외 부정선거에 연관되어 있다는 증거가 나온 만큼 관할 검찰과 경찰에 시급한 수사가 요구된다. 형사정보 시스템 관련해서 이런 어떤 알림톡이 왔네요. 재판 결과는 업무상 횡령 등 사건의 재판 결과는 2024년 9월 26일, 그렇게 오래전도 아닙니다. 징역 1년 6월, 벌금 500만 원, 환형 유치명령 1일 환산 10만 원. 이게 이제 이행하지 않으면 1일에 10만 원씩 이제 붙는 겁니다. 간암 명령 선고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이게 그러니까 체납이 이게 인정이 된 거죠. 자, 이런 이야기도 있었고요. 자, 이것을 보도한 언론사가 바로 파이낸스 투데이입니다. 이 언론사는 충분히 후원을 받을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 그런 언론사 같아요. 자, 여기 쭉 나와 있네요. 이런 언론사들이 이제 잘 될 수 있는 그날이 와야 됩니다. 애국 우파 자유보수라고 하는 이 이제 세력들은 그야말로 이제 우리가 흔히 이제 잘 하는 말로 자유는 뭐 저절로 자라지 않죠. 피를 먹고 자란다 그러고요. Freedom is not free, 뭐 자유는 공짜가 아니다 그러죠. 이런 대형 언론사가 되기 전에 이런 작은 군소 언론들이 지금 현재 애국 우파 자유보수를 표방하고 있는데요. 이런 언론사들이 더 많이 무럭무럭 성장해야 됩니다. 신문도 구독해주고 뭐 후원도 해주고 하는 그런 것들이 실질적인 여론 주도력을 이들이 갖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그런 어떤 호응이 있으면 좋겠네요. 자, 아무튼 이 기사 자체를 그대로 대한민국에서 일어났다라고 이렇게 치환해서 혹은 등치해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어떤가요? 가능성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큰일 났다. 이거는 나라를 그냥 완전히 그냥 말아먹고 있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겠죠. 여기에 딸린 댓글을 보니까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대한민국의 이름에 먹칠을 했다. 전 세계 부정선거 주범은 바로 대한민국 중앙선거관리위원회였구나. 사법부도 부역자고 민주당은 주범이 아닌가, 뭐 이런 거 있고요. 또 부정선거는 기필코 드러난다. 정의, 자유, 주권의 아이콘, 윤석열 대통령 화이팅, 이런 것도 있네요.
자, 뭐 캐면 캘수록 뭐 계속해서 무궁무진 무궁무진 나옵니다. 너무 많아서요. 이게 분산돼요, 이슈력이. 그래서 몇 가지에 집중해야 됩니다. 제가 볼 때는요, 이 형상기억 종이, 형상복원 종이 있잖아요. 거기 집중해야 됩니다. 거기 빳빳한 종이가 이게 말이 안 되거든. 그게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물적 증거, 그리고 범죄자로 볼 수 있는 범인으로 이렇게 생각되는 사람들이 나타났을 때 그런 사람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유도를 또 해야 되고요. 공익 제보 같은 것이 나타날 수 있는 환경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드러나게 되면 그야말로 이제 폭발적, 이제 끝장을 볼 수 있는 최종 한판이 이제 벌어지겠죠. 자, 이미 제가 볼 때는 8부 능선까지는 왔습니다. 7부, 8부 이 정도까지는 온 것 같아요. 예전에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하기 전에는 제가 생각할 때는 2, 3부 능선에 불과했어요. 진짜 가능성이 없었죠. 도저히 이걸 이슈화를 더 시킬 수가 없는 거야. 항상 그 수준에서 맴돌 수밖에 없고 음모론 안에 이제 갇혀 있었던 거죠. 그것을 일거에 깨뜨린 게 이번에 대통령의 그 계엄 선포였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아무튼요, 파이낸스 투데이 기사를 함께 공유하면서, 야, 우리나라 정말 큰일 날 뻔했구나. 이제 막판에 거의 넘어가기 직전에 나라를 구하는 구국의 어떤 그런 대각성 운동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 그거에 이제 다름 아닌 2030들 중심으로 일어나고 있다라는 게 놀라운 사실이죠. 자, 누리PD 김준희였습니다.